자, 형님들 단판 스폰 한번 해주실 분 있나요? 없나요 형님들? 한번 해주세요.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야, 조기석, 기석아 게임하냐?
어, 아니요, 아니요, 형님. 저 지금 안 될 것 같아요, 저명.
아, 알았어. 아, 이제 학생 키우기 열정 엄청나네요. 누가 없나? 아, 김지성 이 새끼는 족밥인데. 자, 김지성이랑 스폰 한번 해주실 분 있나요? 김지성, 가티어. 이 새끼 족밥이거든요.
아, 형방에 이미 스폰 나왔잖아.
안 나왔어 진짜. 구하는데 너무 안 해줘 형님들이.
어? 빵이 형님. 오랑 빵이 형님 해주신대. 윤중이 형.
천 개?
와, 랑빵 형님 감사합니다.
목숨 건다 씨발. 나 방 따라.
천 개요? 와, 개꿀이다. 들어와요.
개꿀이다. 이 새끼 멘트 족같네. 아, 진짜 또, 또 빡치게 하네. 알아서 줘라. 지금 나 실력 비하하는 새끼들 너네 입 싹 다 다물, 다물게 해줄게. 와.
정강덕꾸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이 대 영 이기면 이천 개 기억.
어? 아니 이기면이 아니라 이 대 영이야 하필?
교전 중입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이기면으로 해주면 안 돼? 김지성 이 대 영으로 이기는 토스 많이 없어.
정강덕꾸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형 그냥 이기기만 해.
그래. 그게 맞아.
씨나인 중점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 돈중아 지금 판 포함 세 판 이 선? 지성 이길 시 사천 개 기억.
중점인 구라 같은데. 그렇게 크게 해주려고.
아군 전사들이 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나는 약공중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야이 사발러나 화끈하게 이기라고 지면 존나 치고 싶으니깐.
응. 홍중이 백 개 고맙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씨나인 조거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점중이 얼굴로 뭐라 하지 마라. 누가 봐도 개그맨 될 상인데 프로게 되네다. 엔와이디피알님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대머리려나 요즘 풍 안 쏜다고 눈치 주지 말고 그냥 달라고 해라. 월초 되니까 대놓고 눈치 주네.
개소리야 이 개새. 사람은 또 뭘로 보고 씨.
씨나인 중성님 별풍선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. 돈 굳었다 나였다.
구름에 의하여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제하우스. 제하우스.
원하는 말을 말해. 명령 입력. 원하는 말을 말해. 내 생각은 전투가 날 부른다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같은 생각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제라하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리 돼.
아, 김지성 이 새끼 족밥인데. 잠, 단판 오백 개 사기빵 자신 있으면 들어와. 어? 아, 존나 뚜껑 열기하네. 이 새끼가 받는다고? 아, 방 만들어. 아, 한 번 더 줄게. 아, 한 번 더 줄게. 참, 씨발. 알아서 줘라. 아, 인정, 인정. 인정할게. 아, 뽀록으로 게임한다고? 오케이. 인정. 아, 뽀록 인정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,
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오히려 잘 됐네. 병력 없는 줄 알고 튀어나오네. 벌레 같은 새끼. 알아서 줘라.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서공은 했는데 의미가 없는 서공이네. 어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존나 못하면서 아가리 존나 떠네. 난 채팅러시 안 할게. 응?
아군 전설이
안 할게 지성아. 난 실력으로 보여주는 사람이니까. 너처럼 씨발 채팅으로 나불나불. 아유 씨발 남자 새끼가 실력도 없는 새끼가 무슨. 부끄럽다. 부끄러워. 지성아 나 부끄러워. 고추 달고 뭐하는 짓이냐 이게. 응? 아니 뭐하는 짓이야. 왜? 왜 이 씨발년아 대갈통 그냥 꽝! 그냥 씨발 보자. 지지 그래. 아. 헐로시 리콜 대갈통 씨발 윤중이 테란전 옛날에 후반전 알아줬는데 존나 깝죽거리네. 요새 뭐 안 보여줬다고 씨발. 어? 헐로시 리콜을 배제? 나 헐로시 전문인데? 벌레 같은 새끼. 샌드위치 씨발라마. 노지지? 열다섯 장 보낼게 이 씨발 새끼야. 열다섯 장 보내. 열다섯 장 한 방, 한 장도 안 봐줍니다. 너무 깝쳤어요. 적당히 깝쳤어야 됐는데 너무 깝쳤어 이 씨발놈. 빡종했어? 아 보내. 안 봐줘. 김지성 내 방송 지금 비로그인으로 접속한 거 알아. 협상 테이블 가지자. 아가리 잘 털면 몇 장 깎아준다.
로이얼 김지성님 별풍선 오백칠십구 개 감사합니다. 전재산입니다. 다음부터 안가 쌍비읍 치겠습니다.
음 알았어.